선수 양귀마 대 후수 귀마장기고요. 상대방은 오 급분이십니다. 자, 첫 수로는 이제 상대 귀마 쪽 차길 열어주시고 마진출 하겠습니다. 빠르게 귀일상이 나왔다. 자, 양마 한번 진출하고요. 다음 수로 넘을 수 있겠죠? 그래서 중앙조를 올려주거나 포를 넘는 수를 추천드립니다. 지금은 삐뚤궁을 해서 이제 귀포로 안 치고 귀마 올리고 면포하고 하포하겠다라는 거죠. 여기서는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네. 자, 그럼 우선 이제 조를 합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귀일상 올리고 나중에 차가 들어서는 정도 한번 수 볼게요. 지금 벌써 일단 양득이 걸렸기 때문에 아주 유리하다라는 거고요. 그리고 지금 차가 한번 들어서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일단 양득은 걸려 있으니 무리를 안 해도 될 것 같고, 음, 자, 그러면 우선 때릴게요. 때리고 포가 병을 치고요. 그리고 중포 정도 오면 상당히 좋을 것 같다. 왜냐면 다음에는 이제 면포 두고 변으로 씌우겠습니다. 그러면 뭐 상이라든지 마라든지 둘 중에 하나가 떠야 하는 입장. 병을 쓸었다라는 것은 나중에 이제 차가 들어설 수 있겠다라는 거죠. 자, 귀일상 한번 올려주시고, 아, 지금 들어선다. 좋습니다. 마가 나오겠다라는 건가요? 그것도 아니다. 근데 마 나오면 단순히 상병타 하면 되니까 지금 어떤 수가 좋으려나? 차장을 좀 막아야 될 필요가 있나? 자, 그러면 차를 한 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상대 차가 나오지 않으면 우선 차를 세 번째 줄에 들어서면서 한번 노려보겠다라는 생각 가지고 있고요. 이 정도 들어설 수 있겠다. 그러면 일단은 우선 사 올려서 막아야 될 것 같고, 나중에 면포 온 다음에 차가 이 자리, 가운데 자리 오는 게 좀 무섭네요.
미리 막았다? 어허, 미리 막는 게 좋으려나? 자, 그러면 저는 하포하겠습니다. 왜냐면 차가 이 자리 들어서는 게 좀 걸리거든요, 마음에. 자, 그러면 궁 틀어주시고 뭐 병을 쓸 수는 있을 것 같은데, 그쵸? 그러면 우선 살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치면은 저도 상으로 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괜찮을 것 같고요. 지금 그럼 이 뜸포가 좀 마음에 걸린다라는 거고, 자, 그러면 차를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좀 중포도 사용하고, 그리고 이 하포를 나중에 이런 자리로 올리고 싶긴 하네요. 근데 지금은 또 이렇게 넘어올 가능성은 있다. 때리면 병으로 잡으려나? 자, 그러면 포를 먼저 뒤집어 볼게요. 먼저 좀 더 빨리 써야 됐나? 그러면 지금 올 순 없다라는 거죠. 왜냐면 포가 말을 먼저 치는 게 선수니까. 차를 올린 거는 일단은 이쪽 궁성 라인이 좀 약해 보여서 좀 방비하는 수로 올렸었던 거고, 그럼 지금 이 마가 어디로 가야 하느냐, 그게 상당히 문제라는 거죠. 일단은 기일상이 일단은 이 자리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차가 좀 도는 수에 대해서는 좀 막아주는 것 같고, 일단 초반에 양득을 한 국면에 있어서 지금까지 조금 유리함을 굳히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상대의 생, 이제 상대의 선택이 되겠죠. 포를 넘기기엔 그냥 바로 차가 끼우는 수도 있고 좀 다른 수가 많으니까 조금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. 어, 결국엔 이제 마가 들어서겠다라는 거죠. 음, 이 자리를 좀 어느 정도 양보하겠습니다라고 보이고, 지금은 일단은 음, 차도 들어서지 못하기 때문에 이 포로 인해서, 자, 그러면 여기 나머지 포를 활용할 필요가 있다. 지금 이거는 때려야 될 것 같고요. 때리면은 막아 뜨려나? 그러면 한번 접어볼게요. 나중에 포가, 아, 이 자리로 또 들어선다. 자, 우선은 한번 받아주지 않겠습니다. 일단 마 뜰 거면 뜨세요 라고 말을 해볼게요. 그리고 여기를 노리겠다라는 거죠. 그러면 나중에 상을 빼던지 병을 치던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우선 여기서 받아주면은 이 차의 공격로가 좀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좋은 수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고, 자, 그러면 차를 한번 곁자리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그 자리에 바로 돌아왔죠. 일단은 이쪽 궁성 부분은 좀 지킬 필요가 있어 보이고, 자, 그러면 포가 한번 뜰게요. 왜냐면 다음번엔 변으로 붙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, 포기하지 않으신다. 여기 오면 일단 마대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지금은 간결하게 병을 때리는 수도 있긴 한데 우선 여기 맞뜨는 자리도 무서워가지고 한번 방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변하지 않았어요. 이제 다음 수로는 바로 차 걸고 맞잡고 다시 들어서면 상 잡는 수까지. 일단은 궁성은 어느 정도 많이 대비가 된 것 같아요. 튼튼하게. 그래서 이제 상대가 진출할 수 있는 공간에 조금 막을 필요는 있다. 그리고 여전히 상대도 일단은 포가 있지만 저도 나중에 이 자리를 포를 놓던가 라고 하면은 상대도 오히려 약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쪽 싸움을 붙이겠다라는 거죠. 자, 그럼 한번 차를 걸어 주시고, 어, 차를 걸었는데, 야, 오히려 또 걸었나요? 어, 수가 멋있네.
일단 차가 걸렸으니까 어디로 도망갈 건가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전 한 이 자리 정도로 도망가 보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더 좋은 하포 자리에 두면서 쫓을 수 있겠고 선택이죠, 이제. 만약에 하포로 했을 때 여기밖에 못 가는데 다음 수에 또 잡아버리면은 또 위험하거든요. 또 이제 막아 뜰 수 있겠다 이런 건가? 자, 그러면 하포 한번 할게요. 그러면 이 자리에 들어서야 된다. 지금까지는 뭐 괜찮습니다. 그리고 여전히 아직 여기는 못 가니까 상대방 입장에서 자, 한번 포를 이제 하포로 할게요. 벽 노리겠다라는 거고 여기 한번 잡아주시고 그리고 한번 쓸어 볼게요. 나중에 상의 이 자리 받아서 면자리 노리는 것, 그리고 차가 쭉 빠질 수도 있겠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저는 이제 하포, 이제 양포 분할 깔끔하게 해주시고 중앙을 한번 이제 노려보겠다. 지금은 이제 마가 잡으면은 뭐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차가 좀 들어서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 이 자리를 좀 주는 게 좀 싫어서 먼저 잡으면은 차가 이 자리 먹고 여기 노리니까 기분이 좀 별로거든요. 그래서 차로 한번 잡아주시고 이제 포사타 가능하죠. 어, 점수는 아직도 영 점 오 점 차이. 상대도 기력이 상당한 것 같습니다. 만전. 어, 상당하죠. 일단 포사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, 지금. 이 포사타를 어떻게 막겠습니까? 지금 기물도 많이 묶여 있고, 그래서 제가 좀 유리한 입장이죠. 때리면 어떻게 하겠다라는 건가요? 지금 뭐 들어설 수 있겠다라는 건데, 우선 때리겠습니다. 뭐 양사 없애고 포 하나 죽이는 거는 괜찮은 싸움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나중에 차가 대를 하게 되면은 오히려 여기서 입궁해가지고 외통 노릴 수 있다. 과감하네요. 자, 지금 한번 이제 살을 잡아주시고, 그리고 지금 이렇게 들어서면 외통이죠? 장군. 아, 차 한 칸 올릴 수는 있겠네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